자, 우리 본주님 거 들어왔습니다. 자, 86레벨에 55,525. 요거는 지금 부계정이라고 하시는데, 부계정이 뭐 전투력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요정도 트럭이면은 시골 서버 가면은 뭐 거의 한 10등 안에 들 수가 있지. 자, 무기는 열사풍 7강짜리. 아니, 부계정인데 뭐 장비가, 야, 장비 뭐 기가 막힌데요. 니다벨리를 2세트 해가지고 공격력 5까지 챙기셨고, 두라갑옷 모뎀 5% 챙기셨고, 나무 정령의 망토, 두라 팔찌. 야, 우리 본주님 뭐 장비가 뭐 라인인가 본데? 캐시 악세 전부 다 7강이시고, 이거는 세공 좀 다시 해야겠다. 나머지는 세공 뭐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좀 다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것도 좀 아쉽고, 방어력 아니야. 스나이퍼는 방어력보다는 공격력 땡겨야지. 지금 아바타는, 야, 아바타 몇 개야? 일단 전설 도전 한 번 있고, 지금 보호 효과 영웅 32, 전설은 7마리, 한 마리만 나온다면은 모뎀이랑 스킬 데미지 챙길 수가 있고요. 자, 탈것 같은 경우도 아우둠라 브라이 뭐 기가 막힌 거 다 있네. 아니, 이게 부계정입니까? 대박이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전탈 도전이 가능하고요. 자, 요 캐릭이 지금 아바타, 전탈, 무형제법. 잠깐만, 무형제법. 이거 전설 도전인가? 아, 전설 도전 1억 남으셨고. 자, 그러면은 영웅을 재물 주고 전설 한번 가봅시다. 아, 제발 우리 본주님 꼭 떴으면 좋겠네요. 간다잉. 이건 재물이다. 뜨면 안돼. 3, 2, 1. 좋아. 일단은 재물 잘 들어갔고, 자, 두 번째 재물 들어갑니다. 뜨면 안돼. 좋아해. 자, 이번에도 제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아, 총 3번의 전설 도전. 자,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 금손 모드 갑니다. 아, 제발 떠라.
자, 금손 모드 on. 가보자. 3, 2, 1. 제발. 번쩍! 자, 일단 첫 번째는 실패. 저 너 빠지고 너 넣자. 아, 전탈? 전탈? 그래. 지금 탈 것이 홀수니까 제발 여기서 나와주기를. 아, 제발. 자, 갑니다. 3, 2, 1. 제발. 풀구날! 아, 이거 무기 영상이 나오려고 그러는 건가? 아, 까비. 야, 이게 진짜 나와야 되는데 지금 무기 영상. 아, 제발. 자, 다시 한번 전설로 부탁드릴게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본주님. 아, 제발. 이게 진짜 떠야 된다, 무조건. 가보자. 3, 2, 1. 제발. 번쩍! 야! 가장 중요한 전설 무기 영상, 그것도 한 번에 활로 떴습니다. 야, 우리 보주님 축하드려요. 전투의 밤장 영혼 미쳤다. 야, 진짜 딱 원했던 게 떴네, 우리 본주님. 야, 축하드립니다. 잠깐만요. 지금 밤자락 어떻게 쓸만한 한 겁니까? 19%짜리? 19%짜리 잠깐만 보자. 높은, 아, 한 2tier 되네, 2tier. 이거지? PVP용이네, PVP용. 아우, 축하드립니다. 이거 본인이 그냥 확장 받으면 되겠죠? 이거 확장할까요?
아우, 다행이다 진짜. 아우, 축하 축하 축하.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확정 딱 받으면은 전투력이 380이 올라가지고 55,900, 앞으로 56,000까지 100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멋있어. 아, 멋있어, 멋있어. 그래, 전설 무경상 뽀대 오지긴 하지. 야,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야, 뚱뚱하고 짧고 머리는 소두에다가. <laughs> 야, 우리 본주님의 취향이 뭐 듬뿍 담긴 캐릭터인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보자. 확실히 본캐릭이라 그런가 장비가 뭐 짱짱합니다. 헤임달, 건방패, 불배, 로키, 굴배, 장갑에다가 알브 세그스 신발, 사짜리 칼날 망토, 옷자리, 발키리 목걸이, 비도, 스카디, 나겔링, 브로크 벨트, 캐시 악스는 777. 하나가 지금 입 빠졌는데 지금 본주님이 요거 문장을 강화를 해달라고 하시는데 이거 전부 다 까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일단 3강짜리가 몇 개나 떴냐. 자, 이것도 일단 똑같이 4강까지 갔다가 4강짜리 12개 받은 다음에 그리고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가 조금 중요해. 4강짜리부터가. 아, 4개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아, 2개. 아니야. 너무 아쉬워. 그래, 4개만 떠줘, 4개만. 욕심 안 부릴게. 3에서 4 갈 때 4개에 1개가 평균이에요. 그럼 딱 이게 평균인 거네, 3개. 4개 때문에 좀 잘 뜬 거고. 좋아, 2개. 자, 요렇게 해가지고 4강짜리가 총 15개가 나왔고요. 그리고 요것도 싹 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강짜리. 아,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하다. 아, 지금 끼고 있는 6강짜리고 요거를 어떻게 갈까? 자, 5강 갔다가 그리고 5강 뜬 거 나머지를 7강 다이렉트 한번 눌러볼게요. 28%입니까? 자, 28% 확률이면은 대충 한 3개 정도만 떠준다면은 일단 평균적이긴 해요. 아, 좋아. 4개, 4개면은 뭐 잘 뜬 것 같습니다. 4개 뭐 잘 뜬 것 같고. 자, 요번에도 4개만 나와주기를.
오, 좋아, 4개. 자, 5강짜리가 이렇게 해서 총 8개. 8개가 나왔고, 이거는 이제 다이렉트 7강을 눌러볼 겁니다. 우리 본주님. 어차피 6강짜리는 의미가 없으니까. 지금 끼고 있는 게 6강짜리니까 바로 7강 눌러볼게요. 아, 제발. 쎄하다고요? 근데 뭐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똑같아. 어차피 뜰 놈 뜰입니다. 갑니다. 제발. 3, 2, 1. 제발 7강 하나만. 자, 일단은 7강까지 도전은 했어. 과연 떴을지. 자, 일단 첫 번째 줄. 첫 번째 줄. 자, 기분 좋게, 기분 좋게 하나만, 하나만. 아, 까비. 일단은 첫 번째 줄은 꽝이고요. 자, 두 번째 줄. 제발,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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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두 번째 줄 꽝. 자, 세 번째. 제발. 오! 야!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야, 7강짜리 문장 떴네요. 우리 본주님이 원하시는 7강짜리 문장 기가 막히게 띄워드렸습니다.